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은 Backrooms Morph고요. 자, 오늘 얻어볼 거 바로 설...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방금 생겼다. 뭐야? 어, 이거 뭐야? 업데이트 백칠십칠. 이거 방금 생겼어요, 여러분. 뭐죠? 어쨌든 오늘 얻어볼 거는 요거 요거 다섯 개, 업데이트 백칠십육, 반반, 점보조씨, 뭐지? 아니 아니 캡틴 피들즈, 점보조씨, 오필라버드, 스팅어플린, 이렇게 애기 애기 버전, 그리고 여기 그림 버전, 물감 그림, 이거 무슨 그림이지? 하여튼 그 이거였고 열 개를 찾아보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예. 자, 첫 번째로 요거 반반 순간이동해서 어 어디더라? 극장인가? 여기다. 여기 오셔서 요거 얻어주시면은 짠! 반반 애기 쭉 이렇게 생겼어요. 아, 뭐야, 왜 몸이 없어? 어, 나온다. 예, 반반 애기 기저귀 차고 있어. 응가 뿌직뿌직 여기서 똥 싸. <laughs> 반반 애기예요. 자, 다음 다음은 캡틴 피들즈 얻겠습니다. 캡틴 피들즈. 자, 스폰 지점에서 시작을 할게요. 문을 열어주시고요. 나갑니다. 여기 밴이 있는데요. 밴, 밴 무시하시고 여기로 들어가. 들어가서 여기로 들어가. 그래서 떨어집니다. 어? 아, 저기 있는데 저거. 아, 어쨌든 들어와서 이것도 먹어주고요. 짠! 뭐 이런 거 먹어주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 여기 엄청 많은데요. 요거 요거가 캡틴 피들즈입니다. 예. 그러면은 짠! 캡틴 피들즈 삼형제네? 어, 뭐야, 옆으로 막 덤블링해. 예. 여기 뭐 많은데요. 이거 다 얻어주셔도 되고요. 다 얻겠습니다. 뿅. 반반 반반 반반이네. 빨강 하얀색 반반 반반. 뿅. 이거 얻어주시고. 자, 스팅어 플린이랑 사람이랑 반반이네요. 이것도 다 반반 섞여 있어. 요것도 짠. 얘는 뭐니? 어, 얘 뭐야? 아, 이 캡틴 피들즈 아기네? 어, 아기가 여기 뭐야? 백사십팔 번 업데이트도 아기였네? 아, 여기 이것도 아기였죠. 와, 이것도 진짜 아기다 완전히. 어, 백사십팔 번이 있었군요. 이거 스, 스크린샷 좀 찍어서 기억해놓고 요거, 요것도 잠깐 좀 찾으면서 해야겠구만. 오케이, 요것도 얻어주겠습니다. 짠. 오! 반발리나. 반발리나인데 네모네모 반발리나네요. 그쵸? 예. 오, 뭐야, 저기 나무 위에도 있었어. 어? 짠. 스팅어 플린.
스팅어플린, 어, 스팅어플린 좀 부셔졌다. 세상에. 이거 뭐야? 할켜진 건가? 자, 다음. 어, 뭐야, 여기 있다. 점보조씨, 점보조씨 아기, 점보조씨 아기를 얻어보겠습니다. 자, 광기 게임, 게임 매드니스로 오셔서요. 여기 쭉 가서 왼쪽 여기 뭐 많은데요. 다 얻어주셔도 되고요. H 스파이더 점보조씨 뭐 이렇게 있고, 안녕 페파피그 피해서 어, 못 잡지? 요거 먹어. 어, 저, 아, 못 먹었어. 아야. 요거 먹어주시면은 짠, 아기 점보조씨 얻어집니다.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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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그만하세요. 그만 때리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이거 다 얻어줘. 이거 다 얻어, 다 얻어. 어, 어, 점보조씨, 어, 부기버, 부기봇이 아니라 부기박스. 뭐야, 아니, 아니, 부기봇 맞나? 박시부, 박시부였어. 맞아. 이거 뭐야, 너 점보조씨, 네모네모 점보조씨. 그리고 여기 또 얻어줘. 이거 뭐야, 글리치 점보조씨. 이거 뭐야? 야, 블루블루, 아! <laughs> 못 얻은 게 두 개 더 있지만 여러분들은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오필라버드 아기, 오필라버드 아기 얻어볼게요. 여기 풀 룸, 수영장 룸으로 오셔서요. 풀 룸에서 요거 열어주세요. 삐, 뽀빠 열리고 짝깍 가면은 까만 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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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저 glitch 안 밟게 조심하시고요. 방금 뒤에 뭐가 하나 더 있었는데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오, 여기로 오시면은 들어올 수 있죠? 저기 뭐 많은데 요거예요. 요거 요거 얻어주시면 짠, 오필리아 버드 베이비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귀엽죠? 딴 것도 다 얻어주시고요. 와, 뭐야, 너 뚱뚱이네. 뚜용. 아, 요것도 crowbar로 쇠지레로 부셔야 되네. 저거 다 얻어주고요. 오, 뭐야, 반반버드다. <laughs> 오, 뭐야, 찰스, 찰스, 오필라, 오필라 버드, 추추, 오필라 버드, 찰스 트레인이잖아, 이거. 세상에. 굉장히 이쁜걸? <laughs> 좋아요. 자, 다음 스팅어플린 아기, 스팅어플린 아기 얻어보겠습니다. 어디로 가냐면요, 어디였지? 기억이 안 나네. 여기다. Destroy Backroom. 여기, 여기로 오셔서 뭐 이런 것도 먹어주시고요. 뭐야 이거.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여기 아이템 많이 있는데요. 뭐 일단 무시하고 요거 고쳐주시고 여기 들어갑니다. 들어오면 여기 뭐 많아요. 여기도 뭐 많죠? 박쥐가 따라오는데 무시하시고 여기로 오셔서 요거 먹어주시면 스팅어플린 베이비, 예, 스팅어플린 아기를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예.
자, 다음. 다음은 요거 그림 그려진 거, 그림 그려진 친구들 찾겠습니다. 반반부터 찾아볼게요. 게임 매드니스로 아까 페파피그 있던 데 있죠? 거기로 다시 갈 거예요. 다시 가면서 아까 놓쳤던 것들을 좀 먹어줍시다. 숑숑숑 와서 아까 여기 있던 거 못 먹었거든요. 빠우 빠우 이거 먹어주고 한 바퀴 돌아주고, 여기 지하실, 지하실, 오야 못 먹었다. 아 피포빠 이거 열어주시고, 여기에 저 오필라버드 로봇이 있고요. 요겁니다. 짠! 반반 그림. <laughs> 이거 뭐야? 반반 그림, 반반 그림판. 세상에. 팔 움직인다 그래도. 점프. 어, 점프하게 다리 움직여. <laughs> 이거 뭐야? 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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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러. 이거 왜 이래? <laughs> 자, 다음 캡틴 피들즈 그림판. 캡틴 피들즈 그림판 얻어보겠습니다. 저기서 이거 고쳐주세요. 고쳐주시고 일로 가서 이거 열고 여기 뒤로 가서 여기 망치 있거든요. 망치 먹고, 잠깐만, 제시, 이거 제시도인가 이게 뭐지? 이걸 하여튼 눌러주시고 망치로 부으시고 들어가서 여기 블루랑 레드 사이에 있는 요거 얻어주시면 짠! 캡틴 피들즈 그림판 버전. 예, 예, 점프, 예, 점프하면 완전히 돌아가는데? 어, 너무 신나. <laughs> 예, 너무 신나. 어, 춤추는 것 같아. 어. <laughs> 이렇게 얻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요거 점보조씨 얻어보겠습니다. 스폰에서 이거 눌러주고 다시 시작해서 나가서, 오, 벤! 오! 갑자기 옆에 생겼어. 이쪽으로 와서 엎드려서 이쪽으로 와서 여기 들어갈 거예요. 돌아서 요거 눌러주시고요. 뭐 이렇게 많이 있죠, 딴 것도. 우리는 그냥 쭉 내려가서 요거 얻어주시면 됩니다. 점보조씨 그림판 버전 얻을 수 있고요. 다른 것도 많으니까 얻으시면 돼요. 스팅어 플린도 있네요. 오, 하늘 날아다니네. 굉장히 무서운걸? 하지만 난 스폰으로 도망갈 거야. <laughs> 짠! 점보 조씨. 예! 아까 거기 있던 거 다 얻어봤어야 됐나? 모르겠어. 자, 다음 거 얻으러 가볼게요. 다음 거는 오필라버드.
오필라버드는 파괴된 Destroyed Backroom에서 고쳐주시고요. 여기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직원분이 계시죠? 바로 우리 상품 사세요. 우리 상품 사세요. 집에 가세요. 하면서 먹는데요. 도망가 주시고요. 저기로 오셔서 여기도 막 있으니까요. 더 얻으시면 되고요. 저기서 여기로 갈 때 이게 여기가 잘 안 돼요. 이거를 잘 가는 방법을 루시가 알아냈습니다. 뭐냐면 여기서 키가 좀 쬐끄만한 그걸로 괴물 같은 걸로 변신하면 되거든요. 오필라버드, 오필라버드 키 좀 커. 키 좀 쬐끄만 거 없나? 키 좀 쬐끄만 거? 아까 반, 아우 엄청 크다. <laughs> 키가 좀 짜끄만 거. 키 조그만 거. 키 조그만 거 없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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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팅어 플린? 아, 스팅어 플린이 아니라 캡틴 피들즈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은, 아오! 그 될 것 같은데? 오, 오. 아, 키가 작았고, 여기 점프가 안 돼. <laughs> 아, 이걸로 해보자. 아까 얻었던 애기, 애기 캡틴 피들즈로 해보겠습니다. 자, 와서, 이렇게 가주면, 와, 이렇게 쉽게 와지죠? 여기 조그만 캐릭터라면 와져요. 아까 애기 캡틴 피들즈 얻은 걸로 여기서 예전에 못 얻었던 스킨 얻어주시고, 여기에 투명 그, 그 사다리가 있어요. 여기에 살짝 있죠, 이렇게. 호, 와서 이거 얻어주시고, 예, 이것도 얻어주시고, 예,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애기, 애기, 애기 캡틴 피들즈 아까 얻은 데서 여러분들도 얻었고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은 얻은 게, 어, 뭐야, 스팅어 플린이었네. 오필라버드가 아니라 여기 내가 잘못 적어놨네. <laughs> 루시가 이제 이렇게 옆에다 적어놓고 하고 있는데, 자, 어쨌든 스팅어 플린, 예, 오필라버드인 줄 알았지만 스팅어 플린이었습니다. 자, 오필라버드 알려드릴게요. 스폰에서 시작해서요. 아, 벤 잘못했어, 잘못했어. 벤 그만 따라와, 그만 따라오라고. 가자. 이쪽으로 와서 여기 들어가서 여기로 또 옵니다. 아, 저거, 아, 저거 계속 까먹네. 자기 이거 고치시고, 자, 여기 아까 다 먹었잖아요, 루시님. 여기 붙어 있거든요. 요거. <laughs> 요거 얻어주시면 오필라버드, 오필라버드 그림. 예. 뭐야, 다리 봐봐. 다리. 오, 다리. 점프해볼까? 오호호호호! Back tumbling, back tumbling. 뭐야, 이거? Back tumbling, back tumbling 오필라버드 치킨. <laughs> 네, 좋아요.
자, 그리고 자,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아까 어디였지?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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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이쯤인데? 여기 있다. 요 애기, 애기 반반 유치원 이게 또 있었죠, 여기에. 요거 또 있었는데 루시가 지금 찾아왔습니다. 다시. 요거는 아까 찾았고, 자, 요거는 순, 이거는 순서를 루시가 정리를 잘 못했기 때문에 그냥 막 찾을 테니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먼저 레벨 이로 오셔서 열어. 이쪽으로 와서 요거 짠! 스팅어 플린 뚱! 스팅어 플린 애기, 스팅어 플린 애기를 얻을 수 있고요. 얘도 얻어주고 얘도 얻어주고 이렇게 뭐 다 얻어주시면 됩니다. 예, 점프 점프 점프할 때 뒤로 이렇게 하네. 자, 다음은 그대로 여기 빠져서 슝 여기 들어가서 여기 뭐 엄청 많죠? 다 무시하고 요거 얻어주시면 반반아기. 예, 반반아기. 얘도 뒤로 점프하네. <laughs> 뭐 이런 거 다 얻어주시고 싶으시면 얻어주시면 되고요. 뚜루용 뚜루용 이렇게 다 얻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다음 것도 동시에 다 얻을 수 있거든요. 다시 레벨 이로 오셔서요. 아까 여기로 나갔죠? 여기로 나가지 말고 일로 와서 여기 donkey 있는 데로 와서 나무 판자 집어주세요. 뭐 다른 거 없나 한번 보고. 여기 뭐 총도 있네. 얻어주시고 얻어주시고 나무 판자 설치. 아! 뭐야? 아야! 나무 판자 설치해주고 얻어주고 얻어주고 요거 고쳐줍니다. 요 고치는 거 고쳐주고 들어가면 여기 열려있거든요. 얻어주시고 구멍이 있는데요. 여기 아래 보이세요? 저 아래? 저기로 건너갈 필요는 없고. 야! 자, 헛, 헛. 할 수 있어, 루시 할 수 있어. 어, 어, 아, 할 수 있다고. Shift lock. 아, shift lock 못해, 이 게임은. 오, 됐다. 와용, 와용, 점보조씨 얻었고요. 아, 어? 이거 왜 안 얻어지? 어, 됐다. 이렇게 뭐 다른 것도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근데 우리는 이런 걸 얻으러 온 게 아니라 아기, 아기 얻으러 왔죠, 아기. 쇼쇼쇼쇼쇼쇼쇼. 여기에 있던 게 뭐냐면 아까 봤던 점보조씨예요. 어딨지? 여기 있다. 자, 여기 점보조씨. 예! 점보조씨 아기도 얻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여기 있는 요 아기 시리즈들, 요거 아기가 맞아? 아까 저거 보니까 이거 조금 아기 아닌 거. 근데 얘네도 이름이 아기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여기 아기 시리즈 그림판 시리즈. 어, 예, 어, 예, 어, 예. 그리고 다시 여기 있다. 아기. 아, 뭐야. 아니, 뭐예요. 나 얻었잖아요. 얻은 거 아니에요, 아까? 아, 오필라버드 중간에 얻고 왔어야 됐는데 실수로 그냥 온 것 같은데, 느낌이? 자, 아, 이거 뭔가, 아, 이거 편집 어떻게 하냐. 아, 편집하지 마, 그냥. <laughs> 그냥 간다. 자, 여기서 뭐였냐면요. 이분 열잖아요. 여기 숨어져 있어요. 여기. 아, 여기 있었잖아. 아, 이럴수가. 네, 이렇게 해갖고, 오필라버드 아기까지 해가지고, 모든, 어, 오늘 찾으려고 했던 열다섯 가지의 배지를 모두 찾았습니다. 예. 여기까지 할게요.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백룸 모프였어요. 안녕, 안녕. 이거 말고, 이게 웃겨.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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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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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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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